자, 예를 들어서 이 공을 칠 때 이렇게 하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자, 첫 번째는 튕겨서 치는 건데, 튕겨서 칠 때, 자, 회전력을 많이 주면 줄수록 밀리잖아요. 네. 회전력을 만약에 상단 팁에서 공을 칠 때 회전력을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밀리기 때문에 일단은, 자, 우리가 알다마로 칠 때 이 지점을 여기 있는 공을 칠 때 회전력을 상단에서 회전력을 주고 맞추는 게 편할까요? 아니면 회전이 하나도 없이 맞추는 게 편할까요? 회전이 하나도 없이 치는 게 여기 맞추기가 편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설계를 할 때 들어갈 당점 자체를 당점을 주고 치실 때, 자, 밀리는 각도인데 회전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기에서 각도가 커져 있는 각도를 맞출 때는 회전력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네, 맞추기가 더 어려워요. 당점을 내리면 상관이 없어요. 네, 내리는 거는 당연한 건데, 중요한 거는 만약에 당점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친다고 가정하면, 자, 일단은 회전력을 빼야겠죠. 그런데 대부분 회전력을 무회전으로 주라고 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런 식으로 현상이 많이 생겨요. 자, 저희가 레슨할 때 마음 팁을 좀 많이 쓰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가, 자, 무회전으로 친다고 치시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자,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길어져 버리는 현상이 많이 생겨요. 오히려 회전이 <coughs> 없으면 없을수록 오히려 더 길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봐보세요. 똑같이 있는데, 자, 이번에는 약간 역회전을 줘볼게요. 마음의 역회전을 줘볼게요. 역회전을 주고 치면 어떻게 해요? 더 길어지겠죠? 더 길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더 말아 들어올려면 회전력을, 자, 완팁은 길어지고 반팁이 가장 좋아요. 회전력이 있는 둥 없는 둥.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만약에 이거를 튕기고 싶다 그러면은, 자, 스냅을 여기에서 이용을 하는데, 자, 저희가 이 팔로 쳐보게요. 팔로 쳐가지고 여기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근육이 힘이 들어가 있으면 이게 안 움직여요. 그러면 여기에서 낼 수 있는 이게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그렇기 때문에, 자, 느낌을, 스냅을 쓸 때 느낌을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 이걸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겠지만 여기다 힘을 다 빼보세요. 여기다가. 자, 이걸로 치는데 힘을 이렇게 다 빼세요. 다. 이렇게 다 빼면 이게 조금이라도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로 치긴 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힘을 빼야 돼요. 여기다 힘을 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 그러면, 자, 힘을 다 뺀 상태에서, 자, 이렇게 걸어놓기만, 만약 예를 들어서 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걸어놓기만 할게요. 그러면 힘을 빼면은 이렇게 이게 살랑살랑 여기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 스피드를 낼 수.
이걸 딱 힘을 주고 잡고 있으면 근육이 안 움직여요. 이렇게 놔줘야, 풀어줘야 근육이 잘 움직이거든요. 자, 이 느낌으로 치시는 게 좋아요. 자, 아니면 이 느끼심으로 예비 스트로크를 하시고 라스트에서 스냅을 쓰면서 탁 잡으셔도 되고요. 네. 탁 잡으셔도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스냅을 쓰면서 튕겨볼게요. 아니면 자, 스냅을 쓰면서 탁 잡아볼게요. 자, 스냅을 쓰면서 일단 잡아볼게요. 자, 스냅을 쓰면서 잡았어요. 네, 이렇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게 힘을 가해서 하려고 하면 안 밀리게 치려면 당점을 내리는 게 정답이에요. 자, 당점을 중팁으로 내려서, 자, 중팁으로 내려서 이렇게 치는 방법도 있잖아요. 네. 이게 편하시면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 그런데 저희가 레슨한 것 중에 튕긴다는 의미를 두는 게 악력이 일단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공치기는 힘이 불편해지잖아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네. 악력이 일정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큐의 무게로 치시는 게 되게 좋고요. 자, 스냅을 한번 써볼게요. 자, 스냅을 쓰고 빨리 부딪히는 게 좋아요. 중요한 거는. 그런데 빨리 부딪히라고 이렇게 부딪히신 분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부딪히신 분들이 있어요. 백스윙이 빠르게 해가지고 부딪히신 분들이 있어요. 이러면 또 밀려요. 자, 어떤 물체를 힘있게 때리려고 할 때는 크게 굴렀다가 땅, 크게 굴렀다가 땅, 이런 식으로 쳐야 하기 때문에 백스윙은 느리게 빼는 게 아니라 앞으로 뻗는 속도보다는 뒤로 뻗는 시간이 좀 더 느려주시면 돼요. 네, 이런 식이죠. 자, 이런 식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근데 빨리 치라고 이렇게 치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치면